네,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비트코인이 밤사이에 십만 달러 돌파를 위한 시도를 이어갔고 그 흐름들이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그동안에 단기적으로 크게 급등했던 알트코인을 중심으로 해서 조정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기술적인 분석상으로 비트코인이 대칭 삼각수렴 패턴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얘기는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향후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어디를 향할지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제 발표된 고용지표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제는 에이디피에서 발표하는 비농업 부분 고용 변화가 가장 중요한 지표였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전치와 예측치를 모두 다 크게 하회를 하면서 고용시장이 견고하지 못하다라는 시그널을 줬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시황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에이디피 비농업 부분 고용 변화는 전체적으로 등락이 굉장히 큰 지표입니다. 그래서 고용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는 금요일에 발표되는 실업률과 비농업 고용지수 이 두 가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고용지표 외에도 비제조업 관련된 지표들도 발표가 됐는데요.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가 역시나 이전치와 예측치를 하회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고용과 더불어서 경기가 좋지 못하다라는 시그널을 줬습니다. 어제 발표된 지표들은 제조업 지표들도 그렇고 고용지표들도 다 좋은 시그널을 줬는데 이번에는 좀 반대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오늘 새벽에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있었는데요. 연설에서 암호화폐와 관련해서 은행 시스템에서 암호화폐 역할을 어떻게 할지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뭔가 우호적인 어떤 시그널을 줬습니다. 거기다가 파월은 전날에도 비트코인은 금과 같다라고 하면서 달러와 대치관계에 있지 않고 금과 경쟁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비트코인 가격은 트럼프 당선 이후로 달러 인덱스와의 삼십 일 상관계수가 영 점 육육으로 굉장히 많이 높아졌습니다. 지난 칠 년 이래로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는 자산은 달러 지수와는 역의 상관관계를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트럼프 당선 이후로 이 비트코인이 달러 강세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달러 유동성을 흡수하는 자산 클래스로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겁니다. 네, 금리와 관련해서는 미국 경제가 놀랍도록 좋은 상태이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성장을 자극하지도 늦추지도 않는 금리를 찾는 과정에서 조금 더 조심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 즉 중립금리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신중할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서 통화정책 속도 조절을 암시를 했는데, 그럼에도 시장에서는 이번 십이월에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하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더 높아져서 현재 칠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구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 결과 발표에 따라서도 또 비트코인에 추가적으로 큰 변동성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상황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지금 매도 관점으로 봤을 때는 장기 보유자들의 매도가 계속해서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매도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팔십사 케이를 돌파하면서 장기 보유자들은 평균적으로 삼백오십 퍼센트의 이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만큼 많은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생겼다라는 건데요. 과거 사이클에서는 오백 퍼센트 선을 훌쩍 넘어가는, 즉 이 하늘색 선을 넘어서 이 노란색 선까지도 훌쩍 넘어서 가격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전체적인 사이클 상으로는 상승 여력들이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지난 대세 상승장 살펴보면은 이 연두색 바가 생긴 이후로 상당 기간 동안 이 지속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승장의 여력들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매도 관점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매수 관점으로 한번 살펴봤을 때 미국발 수요가 크게 살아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 반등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갭이 이렇게 도드라지게 갑자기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미국에 기반을 둔 투자 주체들 중에서도 뭔가 큰 주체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도 있겠지만 기관이나 큰 고래들의 어떤 움직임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큰 투자 주체들 뿐만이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 리테일 투자자들도 계속해서 급증하는 움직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난 삼월 대비로도 월등하게 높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도 이 시장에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유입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수준은 이천이십 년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고래들의 매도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비트코인의 실현 이익으로 봤을 때는 아직 사이클 관점에서 낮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난 삼월에는 이 정도 수준을 터치를 했는데 현재는 이 정도 수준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삼월 대비로도 실현 이익으로는 여유가 남아있고, 특히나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선이 평균의 일 표준 편차를 의미를 하는데 지금 막 그 구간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유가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과거 대세 상승장 사이클에서 정점을 찍었던 구간에서는 삼 표준 편차선을 갖다 넘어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핑크색이 짙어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막 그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지표들로 봤을 때 사이클의 흐름들은 아직까지 갈 수 있는 여력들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것에 동일하게 방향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감정 지표라든지 아니면 social dominance 같이 사회적인 어떤 관심도 같은 부분들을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관심도가 높아지고 감정지수 자체가 뭔가 긍정적인 방향성에 많은 무게감이 실리게 됐을 때는 대부분 시장이 하락 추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늘 투자자들의 기대치와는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죠. 근데 지금 시장의 상황 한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네거티브한 감정이 긍정적인 포지티브한 감정보다 훨씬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사이클로 봤을 때도 이렇게 뭔가 좋은 감정들이 많이 나왔던 구간들에서는 큰 조정을 받는 구간으로 접어들었는데, 이렇게 퍼드가 더 많아서 공포감에 더 많이 시장이 지배를 받는 구간들에서는 가격이 더 상승하는 구간으로 옮겨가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점에서는 단기적으로도 일단 감정지표 자체가 상승에 더 무게감을 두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감정지표 자체가 낮게 나오고 있다는 것이 상승 추세에 더 무게감을 둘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거기다가 social dominance, 즉 사회적인 지배력도 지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낮은 수준을 유지하면은 이후에 가격 반등으로 이어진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그널적으로는 비트코인의 단기적으로 가격이 반등할 가능성들의 무게감이 실리면서, 그리고 더불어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아직까지 상승의 여력들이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장기 보유자들의 엔유피엘 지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장기 보유자들의 지표를 본다는 것은 전체적으로 사이클 관점을 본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단기 보유자들의 움직임을 본다는 것은 말 그대로 단기적인 등락이 어디를 향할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사용하는 용도가 차이가 있는데요. 이 엔유피엘 지표도 지금 현재 이 블루로 된 마지막 단계 euphoria와 탐욕, 즉 극도의 행복감과 이 탐욕 단계로 지금 갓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 대세 상승장에서는 이 구간에 진입을 하고 나서 대략적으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 정도의 여력 정도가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시장의 흐름 한번 살펴보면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과거 대비로는 좀 빠른 시간 내에 무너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사이클은 계속해서 유효하게 이어지고 있지만 뭔가 흐름들, 즉 템포는 더 빨라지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부분들도 감안을 해서 전체적인 투자 전략을 세워나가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핵심적인 이슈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장의 예상대로 트럼프가 폴 애킨스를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리플의 씨엘오와 그리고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는 폴 애킨스가 임명이 되면서 현재 암호화폐 친화적인 헤스 피어스와 마크 우에다와 함께 뭔가 암호화폐에 대한 어떤 시대를 다르게 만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 위원은 총 다섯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세 명이 전체적으로 암호화폐의 긍정적인 인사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규제와 관련된 이슈에서는 뭔가 우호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것이다 라는 것이 좀 합리적인 판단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비트코인이 반등의 움직임들을 또 크게 가져갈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마이클 세일러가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이 십팔만 달러에 도달하게 되면은 십사만 달러까지 급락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사람들은 또다시 겁을 먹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얘기는 결국은 이때가 되면은 다시 중요한 매집 기회가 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펀드스트랫의 톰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돌파할 경우에 공급 충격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심리적인 가격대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매도하려는 사람이 줄어들고 이에 중앙화 거래소의 비트코인 잔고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극도로 높아지게 되고 더 크게 가격 상승 흐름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비트코인과 이 디지털 자산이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러시아에서도 비트코인 도입과 관련된 움직임들이 여러 가지로 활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비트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정말 국가적인 전략적인 자산으로서 계속해서 채택되는 시기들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 얘기는 비트코인이 시기적으로 한참 더 상승할 수 있는 동력들이 남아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는 비트코인을 반드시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번에는 알트코인 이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가 다시 팔십 대로 내려왔는데 어젯밤에 캡처를 했는데 구십을 넘어섰습니다. 올해 들어서 최고치를 기록을 한 것이고 지난 삼월 수치도 월등하게 뛰어넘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상위 오십 개의 알트코인들의 흐름이 비트코인을 압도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확고하게 지금 알트코인 시즌을 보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게 조금 약간 내려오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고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돌파하게 됐을 때는 또 어떤 움직임들을 보일지를 지켜봐야 됩니다. 자, 그럼에도 지금 알트코인 시즌으로 진입을 했고 앞으로도 비트코인에 의해서 조정을 받더라도 알트코인 시즌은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정을 받았을 때는 투자의 관점에서 더 높은 수익률을 원하는 투자자들은 알트코인을 갖다가 매집해 나가는 전략이 지금 시점부터는 조금 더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비트코인도 지금 가격 상승이 멈추지 않았고 앞으로 십만 달러 돌파 이후에 계속해서 꾸준한 상승을 이어갈 것이다. 이 부분들도 반드시 유념하셔야 됩니다. 네, 미국을 대표하는 브이씨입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가 이천이십오 년 암호화폐 업계 트렌드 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보고서에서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가장 중요한 키워드로 꼽고 있습니다. 자, 이 키워드는 제가 오피셜 투자 클럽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분야입니다. 최근에는 버추얼 같은 프로젝트가 크게 가격이 급등하기도 했는데 이 흐름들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히 지켜보셔야 됩니다. 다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가격이 많이 급등을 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어서 스테이블 코인이 점진적으로 일상적인 신용카드 거래를 대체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하면서 인프라가 성숙해짐에 따라서 다양한 분야에서 토큰화가 가능해지면서 더 많은 자산들이 on-chain에 등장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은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더불어서 알더블유에이가 또 내년에 가장 중요한 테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엑스알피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폭스 비즈니스 뉴스에 의해서 알엘유에스디, 즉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십이월 사일에 승인이 돼서 출시가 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리플이 공식 X를 통해서 알엘유에스디는 오늘 출시가 되지 않고 지금 현재 뉴욕 금융서비스국과 최종 승인을 조율 중이다. 그래서 추후 진행 상황을 공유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엑스알피의 가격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sell the news 현상과 더불어서 실망감이 반영이 된 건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중요한 부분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은 단기적인 이슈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슈이기 때문에 결국은 승인이 될 가능성이 높고 장기적으로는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네, 그럼에도 에이다나 엑스알피 그리고 헤데라, 알고랜드, 스텔라루멘처럼 최근에 많이 급등한 알트코인들은 무기한 선물 펀딩 레이트가 높은 수준으로 지금 치솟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일부 알트코인들의 가격이 이 높은 펀딩 레이트 때문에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는 전망들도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지난 삼월 대비로 했을 때는 여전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알트코인들이 여전히 레버리지 중심의 추가 상승 여지는 남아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급등했기 때문에 조정을 받는 것도 굉장히 상식적이고 자연스러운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가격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씨비디 지표 살펴보시면은 십만 달러의 매도벽이 계속해서 옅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제 구십구 케이를 돌파하면서 십만 달러 근처까지 갔다가 다시 뚫지 못하고 내려왔는데요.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매도벽이 약해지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이제 뚫고 올라가게 될 건데요. 그 흐름의 중심에는 고래들이 자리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갈색 고래가 물량을 넣는 움직임들을 이제 시작을 했고, 보라색과 빨간색, 녹색도 다 물량을 넣고 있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들이 어떻게 지속될지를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흐름들이 더 가팔라지기 위해서는 남은 거시경제 지표들도 다 소화를 해야 되고, 그 결과들에 따라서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또 상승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네, 그럼에도 거시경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단기적인 움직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시면은 대칭 삼각수렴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매수세와 매도세가 치열하게 공방을 벌여왔다라는 의미인데요. 그런데 끝으로 다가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방향이든지 간에 변동성이 이제 크게 나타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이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을 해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십만 달러를 돌파하고 십일만 삼천 달러, 십이만 오천 달러까지도 상승할 여지들이 여전히 남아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하방 이탈을 하게 됐을 때는 이십이평선의 지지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구십이 점 구 케이 상단의 형성이 되어 있고, 만약에 이 구간이 뚫리게 됐을 때도 구십 케이 상단을 유지하게 됐을 때는 상승 관점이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을 만약에 하방 이탈했다라고 했을 때는 팔십오 케이까지를 가장 중요한 지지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청산 heatmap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청산 heatmap 상으로 지금 가격 바로 상단에 숏 포지션이 아주 강하게 밀집이 되어 있는데 구십구 점 삼 케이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상방 돌파하고 올라갔을 때는 십만 달러 이 구간까지 어떤 연쇄적인 청산들이 일어나면서 상승 돌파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고요. 만약에 하방 이탈하게 됐을 때는 롱 포지션은 구십사 점 사 케이에 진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소 거리가 있다는 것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총평을 해보면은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 움직임을 재개할지를 우리가 꾸준히 지켜봐야 되는데, 십이월의 경우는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강세로 마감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십이월 내에 십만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쪽에 여전히 무게감이 실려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이번 주에 발표되는 고용지표와 그리고 십이월 십구일에 미국과 일본의 금리가 발표가 되는데, 미국의 금리를 내릴 것인지 여부와 더불어서 지금 일본이 계속해서 물가가 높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시장에서는 뭔가 높아진 엔화 가치에 따른 여러 가지 여파들에 대한 부분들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되는 부분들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르게 무너지고 있다는 거 앞에서 강조를 드렸는데 결국 사이클 템포가 빨라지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시장을 더 타이트하게 주목을 하시면서 대응 전략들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구간들에서 시그널들이 오면은 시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만약에 더 빠른 대응 전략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오피셜 투자 클럽을 확인해 주시면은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